주봉기가 드디어 입이 터졌어요. 30대 캐나다 어학연수 7월 31일. 오늘 보실 영상은 입 터져서 얼마나 먹는지 보시게 될 겁니다. 결국 다음날 체함. 일본 남미 친구랑 한국 치킨 먹으러 왔어요. 왜 일본 애들은 떡볶이를 맵다고 할깝죠? 세트 메뉴에 있는 garlic 치킨 세트로 주문했어요. Not bad 했습니다. 레이스 대만 오징어 맛인데 딱 말해줄게요. 감자칩 팬이지만 이건 향이 강해서 별로입니다. 돈 아껴! 근데 이 동경 맛은 맛있었어요. 호호호. 애들이 맛있다고 사진도 찍어 갔더래죠? 여러분, 이러고 집 와서 또 저녁 먹고요. 귀신이 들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또 과자까지 사서 폭주했습니다. 다음날 점심은 푸드트럭으로 해결. 나쁘진 않았지만 그냥 그랬어요. 근데 전날 입이 안 쉬고 먹다가 밀가루 들어가니까 체했어요. 그리고 친구랑 학교 끝나고 스탠리 파크 갔어요. 여기 사진 spot 많으니까 9월 밴쿠버 오기 전에 다녀들 오세요. 제가 미쳤나봐요. 트름 몇 번 해서 소화시키고 젤라또 먹으러 왔어요. 여러분, 밴쿠버는 푸틴이 대표 메뉴 아니고 진짜 젤라또가 대표 메뉴입니다. 처음 주문할 때 그냥 2 scoop으로 주문해서 두 가지 맛으로 하세요. 엉엉. 여기 피스타치오가 유명한데 저는 킨더 부에노로 주문했어요. 진짜 화가 날 정도로 맛있습니다. 나 왜 맛없는 거 먹고 산 거야? Suicide Silence 하세요. 차이나타운역에서 콘서트 한다고 사람 개 많더라고요. 근데 진심 머리 털라고 처음 듣는 가수인데 캐나다에선 유명한 가수느님 인가봄.